고구려의 다물이라는 것은 단군조선의 강역을 되찾는 걸 뜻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구려가 계속 서쪽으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태조왕 때 그 서안평을 공격하고, 그 다음에 동천왕도 고대 요동, 지금의 하북성 일대를 계속 공격해서, 오늘 이제 고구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는데요. 우리나라 역사는 이렇게 좀 찾아보다 보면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그 위치들이 문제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고대 국가가 어디에 있었는가, 우리 그 역사에 나타나는 고대 여러 나라들이 어디에 있었는가를 그 찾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작업인데, 지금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인식하고 있는 그런 위치들은 다 후대에서 만들어 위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 그 천문학자들이 한번 이제 삼국사기에 나와 있는 천문 관측 기록을 가지고 어디에서 관측했는지를 한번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고구려 그 본기의 관측 기록들은 지금의 몽골 지역에서 관측했다는 거고, 삼국사기 백제 본기에 나와 있는 관측 기록들은 지금의 북경 지역에서 관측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라 본기에 나와 있는 기록들은 지금의 이거 양자강 유역에서 관측했다라는 그, 이 결과를 발표해 가지고 상당히 논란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논란이란 게 뭐냐면, 강단사학자들이 그 천문학자들을 그냥 그 비난한 거예요. 그러면 천문이라는 것은 그 우주가 돌아가는 질서가 정확하기 때문에 암만 세월 지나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의도적으로 뭐 김부식이 어 그 가짜로 쓰지 않은 이상 천문학자들이 관측을 해보니까 지금의 이 강단사학자들이 생각한 것과는 상당히 다른 결과가 나왔으면은, 그다음에 정상적인 학자들이면 아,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를 갖다 연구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이 강단사학자들은 그렇게 안 해요. 자기네 머릿속에 딱 도그마가 있어가지고 그것과 다른 내용을 그 발표하면 과학자고 뭐고 무조건 비난하고 비판 그 하는 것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학문이 아니라 일종의 이제 도그마죠. 그러니까 고구려를 볼 때 우리가 이제 고구려에서 다물이라는 용어들을 이제 많이 쓰지, 쓰지 않습니까? 이 다물은 뭐냐면 옛 땅을 되찾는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 어떤 용어를 볼 때 용어를 언제 썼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 다물이란 용어가 언제 나오냐면은 이제 추모왕이 고구려를 건국한 그 다음에 서기전 삼십육 년에 나오는 용어예요. 이야기가 뭐냐면 추모왕이 고구려를 건국했는데 보니까 바로 이제 근처에 비류국이란 나라가 있습니다. 그 비류국의 이제 왕이 송양인데, 이 송양은 자기가 예전부터 그 자기뿐만 아니라 대대로 이곳에서 왕노릇 하고 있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송양은 나는 선인의 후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선인이 뭐냐면 바로 이제 단군 왕검을 뜻하는 겁니다. 그 추모왕하고 송양하고 서로 이제 겨루다가 송양이 항복을 했죠. 항복을 하니까 추모왕이 그냥 그 땅을 다스리게는 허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구려의 제후국이 된 거죠. 그 제후국으로 다스리게 허용을 하면서 이때 바로 다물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작년에 건국한 나라가 회복할 국토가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송양의 비류국을 제후국으로 만들고 나서 바로 옛 땅을 회복했다라고 하니까, 아, 이 고구려에서 생각하는 다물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단군조선의 강역을 되찾는 걸 다물이라고 이야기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뭐 삼국사기 왕략주에 보면은 고구려 시조를 갖다 뭐 주몽이다, 그 다음에 추모라고도 한다라고 하면서 단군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제 말한 기록들이 나오죠. 송양도 자기를 선인의 후예다, 그러니까 단군의 후예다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이 단군조선의 강역에서 일어난 여러 왕조들은 다들 단군의 이제 후예라고 이제 주장을 한다는 거죠. 고구려가 국초에, 나라 개국초에 유기 백 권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나라 개국한 초에 백 권의 역사서를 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백 권의 역사서란 유기도 결국은 이제 단군조선의 이야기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고구려 동천왕 때 그 위나라 이 관구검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당시 이제 위나라는 물론 이제 조조가 세운 그 위나라를 말하는 건데요. 이게 관구검이 그 유주자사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북경 지역을 다스리는 이제 유주자사인데, 전쟁이 시작되는 이유에 대해서 뭐 여러 사료들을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고구려가 이제 요동을 자주 공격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동이 지금은 요녕성 요하를 중심으로 요동과 그 동쪽을 요동, 서쪽을 요서라고 하지만 그 이 당시 고구려 당시 요동은 지금의 그 요녕성 그쪽 지역이 아니에요. 그 이 고대 요동은 지금의 하북성 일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구려가 고대 요동 하북성 일대를 공격하니까 위나라 관구검이 그 기병과 보병 이제 만 명을 이끌고 이제 고구려를 공격하게 되죠. 그래서 이때 이제 동천왕이 뭐 이만 군사를 거느리고 처음에는 아주 대파했다가 나중에 이제 그 방심하는 바람에 역습을 당해가지고 환도성을 뺏기고 잠시 이제 피난을 갔다가 뭐 이제 유유나 그런 고구려 장수들의 반격으로 다시 이제 관구검을 내쫓고 그 국토를 다시 이제 되찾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동천왕 이십일 년, 그 서기로는 이백사십칠 년인데요. 이때 동천왕이 뭐라 그러냐면 그 환도성은 적에게 함락되었기 때문에 다시 도읍으로 삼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평양으로 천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평양에 대해서 뭐라고 썼냐면 그 선인 왕검의 옛 터전이다, 그렇게 설명해 놨어요. 그 삼국사기에. 지금 여기서 말하는 평양은 그 지금의 북한 평양 지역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평양은 고구려 수도를 뜻하는 그 고구려 서울이란 그런 뜻의 이제 보통 명사인데요. 이때 이제 그 동천왕조의 그 평양을 갖다가 선인 왕검의 옛 터전이다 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데서도 송양이 나는 선인의 후예다라고 말한 게 바로 그 선인왕검, 이제 단군의 후예다라고 그 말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바로 이 구절에서 이 동천왕이 위나라 관구검을 격퇴하는 요 기사에 뭐가 나오냐면 관구검의 침공로가 나오는데, 관구검이 어딜 통해서 들어왔냐면 한나라 사군 중에 하나인 현도를 통해서 처음에 고구려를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도는 고구려의 서쪽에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다가 나중에 패하고 난 다음에 어디로 퇴각하냐면 낙랑으로 퇴각했다 그래요. 그 이 대목을 주목한 분이 누구냐면 그, 그 조선 후기의 성호 이익 선생입니다. 그러니까 성호 이익 선생이 이 대목을 가지고 조선사군이라는 글을 씁니다. 그 조선사군이 뭐냐면 바로 이제 우리는 한사군이라고 부르는데 그게 원래 고조선 땅인데 왜 한사군이라고 부르느냐, 이건 조선사군이다 라고 이제 불러야 된다는 게 성호 이익 선생의 이제 생각인데, 그때 이제 성호 이익 선생은 뭐라고 썼냐면 이 관구검이 현도로부터 나와가지고 낙랑으로 퇴각했으니까 이거는 현도나 낙랑이나 다 요동에 있었으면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대단히 탁월한 발상이죠. 아닌 게 아니라 실제 몇 년 후에 이 위나라 관구검은 오나라 남방에 있는 손권의 오나라하고 싸우기 위해서 저 그 중국 남방에서 나타나요. 그럼 우리가 일본 식민사학계하고 남한 강단사학계가 주장하는 대로 그 낙랑이 평양이면은 관구검이 현도에서 나와가지고 낙랑 평양으로 퇴각했어요. 그럼 평양에 퇴각해가지고 저 중국 남방에 오나라에 나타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를 뭐 하여간 뭐 수백 척, 어, 천척 이상 건조해가지고 저쪽으로 그 중국 쪽으로 이 건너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성호유익 선생 말대로 위나라 관구검이 현도로부터 나와서 낙랑으로 퇴각했으니까 현도와 낙랑은 다 요동에 있었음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기록대로 보면은 우리가 아, 저 낙랑군이 저 요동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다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태조대왕 때 기록인데요. 태조대왕 때 이제 서기 백사십육 년의 기록인데, 이때 이제 태조대왕이 한나라 그 요동군 서안평을 공격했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 태조대왕이 공격했던 요동군 서안평에 대해서 남한 강단사학은 지금 압록강 북쪽에 있는 그 신의주 대안에 있는 그 단동이라고 주장을 하죠. 그러니까 뭐 구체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동의 옛날 이름이 안동이었어요. 그러니까 안자 하나가 서안평 할 때 안자하고 같으니까 여기다라고 그냥 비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식민사학하고 남한 강단사학에서 위치 비정하는 거는 아무런 학문적 근거가 없어요. 그런데 중국의 요사에 보면은 그 서안평을 어디라고 돼 있냐면 지금의 내몽골 파림좌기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한번 내몽골 파림좌기에 답사를 제가 여러 번 갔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갔을 때 제가 놀란 게 그 당시에는 중국이 이제 오토바이를 개조한 택시들이 있었어요. 세발로 된 이제 택시들이 있었는데 그 택시를 탔는데 그 택시 기사가 제가 이제 한국에서 온 걸 알고 여기에 고려성, 까오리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물론 여기서 말하는 고려는 고구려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여기에 내몽골 파림좌기에 이 고구려성이 있느냐? 그러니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어떻게 하냐라고 하니까 여기 사람들은 조상대대로 그렇게 들어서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 사실이냐? 그럼 가볼 수 있느냐? 그러니까 가볼 수 있다라 그래서 가보니까 엄청나게 큰 토성이 있어요. 그 자리가 이제 요나라 이 수도 자리입니다. 근데 요나라 수도성으로 삼은 곳은 따로 있고 이 고구려 이 <clears throat> 토성은 엄청나게 큰 규모의 고구려 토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국내에 왔다가 방송사와 다시 가가지고 당시 이제 파림좌기 박물관 이제 관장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 여기에 고려성이 있다는데 아느냐? 이제 두 가지를 물어봤죠. 여기를 갖다가 요사에 의하면은 바로 한나라 그 요동군 서안평이라고 나오는데 그 사실을 아느냐라고 하니까 그 박물관장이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사람들은 여기에 이제 고구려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그 들어봤냐 그러니까 아, 그 안다는 거예요. 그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다 고구려성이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방송하고 난 다음에 한 이, 삼 년 후에 다시 한번 갔었죠. 가가지고 박물관에 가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고구려성 아느냐라고 하니까 그 박물관 사람들이 동시에 이구동성으로 고구려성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이, 이 사람들이 그 방송을 보고 아마 중앙에서 오다가 내려와 가지고 고구려성을 부인하기 시작한 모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밖으로 나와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물어봤더니 이구동성으로 고구려성 없다는 거예요. 이게 이 중국 공산당 시스템이 대단한 시스템이에요. 단지 이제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일반 이제 국민들에게까지 그런 걸 다 이제 주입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다시 이제 그쪽 고구려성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보면은 이제 엉뚱한 내용들의 비문을 새로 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자기네 역사가 아닌 고구려 역사를 자기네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온갖 이제 조작을 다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뭐 강단사학자들이 오히려 중국에 동조하고 있고, 우리나라 기관들도 대한민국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역사 관련 정부 기관들도 이제 마찬가지 행태를 보이고 있으니까 이 역사 분야에서 생각하면 진짜 이제 한심한 나라다. 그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이걸 갖다 여러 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찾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일본 총독부, 일본 현재 일본 구구파들이 주장하는 대로 이 따라가는 이제 그런 형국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태조대왕이 이때 한나라 서안평을 공격했는데 이때 대방령을 죽이고 낙랑태수의 처자를 체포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한 강단사학자들은 서안평을 갖다 그 지금의 단동이라 그랬는데, 이 단동을 공격했는데 대방령이 죽었다는 거예요. 대방은 황해도에 있다라고 주장하는데 남한 강단사학자들이 이것도 안 맞고, 그 다음에 낙랑태수 처자가 왜 서안평에서 그 단동이라고 치면 왜 그 단동에서 체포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남한 강단사학의 태두라는 이병두 씨가 뭐라고 해석했냐면 아마 낙랑태수 처자가 그 지금의 단동 지역을 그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우연히 체포됐을 거다. 이제 이렇게 해석한 걸 갖다가 그대로 이 따라하는 형편이니까 참 학자라고 말하기 이제 창피한 거죠. 중국 사료에 분명히 한나라 요동군 서안평은 지금의 이제 파림좌기, 그 요나라 자기네 수도 자리였다라고 이제 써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사 쓴 사람들이 최소한 자기네 수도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이건 가장 중요하게 역사서 쓸 때 쓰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고구려의 다물이라는 것은 단군조선의 강역을 되찾는 걸 뜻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구려가 계속 서쪽으로, 계속 서쪽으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태조왕 때 그 서안평을 공격하고, 그 다음에 동천왕도 고대 요동, 지금의 하북성 일대를 계속 공격해서 단군조선의 강역을 되찾으려고 하다가 그 다음에 위나라 관구검이 그 역으로 이제 침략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고구려 본기에 나오는 다물이라는 것은 곧 고구려가 옛 단군조선의 강역을 되찾겠다라는 그런 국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단군조선의 강역은 고구려의 공격로로 볼 때 지금의 그 만주 서쪽에 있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여러 사료를 보면 쉽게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